여러분들의 성원 덕분에 오늘 공연 아주 잘 마쳤습니다. 홀가분하고 또 뿌듯합니다. 너무나 멋지고 아름다운 공연이었습니다. 제 노래 메모리의 가사처럼 새로운 날이 시작된 거죠. Look, 보십시오. A new day has begun. 새로운 날이 시작되었습니다. 너무나 좋은 공연이기에 올릴 내용이 참 많습니다. 삼 부로 편집해서 올리겠습니다. 우선 제 노래를 중심으로 제일 부 올립니다. 함께 해주십시오.
Love until the end of time. I can't believe that you are my dream. You're everything I wanted you to be. I always knew someday that I would find a love like ours until the end of time. Now that I found you, I will never let you go. And nothing can apart. I can't believe that you are not You're everything I wanted you to be. I always knew one day that I would find a love until the end of time.
카운터 테너 저희들의 또 선생님이죠. 루이스 체와 함께했던 A Love Until the End of Time이었습니다.
와, 조심히 가세요.
이어지는 곡은 뮤지컬 The Cats의 Memory입니다.
Midnight, not a song from the pavement, has the moon lost her memory?
She's smiling alone in the rambler. The withered leaves collect at my feet, and the wind begins to moan. Memory, all alone in the moonlight, I can dream of the old days. Life was beautiful then. I remember the time I knew what happiness was. Let the memory live again. Every sentiment seems to be flattery still warning. Someone muttered, and the street lamp guttered, and soon it will be morning. Daylight, I must wait for the sunrise. I must think of a new life, and I must live it. When the dawn comes, tonight will be a memory too, and a new day will begin. Burnt ends of smoky days, the stale cold smell of morning, the street lamp die, another night is over, another day is dawning. Touch me, it's so easy to leave me all alone with the memory of my days in the sun. If you touch me, you'll understand what happiness is. Look, new day Let it go.
여러분 어떠셨습니까? 메모리를 완창을 했는데요. 옆에 있던 고고가 여태까지 불렀던 메모리 중에 가장 괜찮았다고 칭찬을 해주네요. 지금부터는 오늘을 거슬러 사건을 재구성해 보겠습니다. 집을 출발합니다.
네, 뭐 좀 떨리죠. 그렇지만은 뭐 열심히 어, 했으니까 잘 할 거라고 믿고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저뿐만 아니고 모든 분들이 다 열심히 했죠. 잘 될 거라고 지금 봅니다.
예, 여기가 오늘 저희들 공연 장소입니다. Urban Creators Lounge 비 원. 아, 뭐 그렇게 큰 공연장 아니고요. 조그만 살롱 같은데요. 아, 여기 이제 지금부터 이제 리허설 이제 준비하고 해야죠. 도착했습니다. 네, 여기가 이제 공연장인데요. 다들 뭐 지금 준비 여정입니다. 오늘 촬영하시나요? 네. 아, 전체 다 촬영하실 거죠?
리허설 이걸로 촬영하고.
아, 그러니까 촬영하시죠, 전체.
네.
아, 그러면 그 저한테 좀 공유 좀 해줄 수 있죠?
그 제 후배여가지고 네, 여기 여기 선생님 쪽에서 보는 팀은 아니고 제 후배예요.
아, 그러시구나.
그래서 네, 이따가 나중에 한번 어, 네네네, 제가 한번 선생님이랑 다 얘기해가지고.
영상 공유 좀, 어, 어. 아, 그래, 그래, 그래. 예, 알겠습니다. 네. 저도 뭐 찍긴 찍겠는데 다들 이제 분장, 분장 지금 하시고, 이 분장하시는 분이 대단히 유명하신 분이에요. 아주 그 유명한 배우들 다 분장하시고, 오늘 특별히 저희들 위해서 이렇게 분장을 해주시네. 아이고, 뭐 도구가 많다. 예뻐요. <laughs> 아, 이게 또 먹어야 되잖아요. 지금부터 뭐 다섯 시, 일곱 시까지 할 텐데, 어, 그래서 뭐 인대, 이대 근처 뭐 먹을 것이 있나 하고 이렇게 살펴봤더니 문 연 집이 많지가 않아요. 마침 그 회전 초밥집이 하나 있네요. 그래서 스시 몇 개 하고 메밀을 좀 시켰습니다. 예, 메밀 정식이고, 이 메밀 정식에 따라 나오는 초밥인데, 저는 그저 마구로를 두 개 팔천 원짜리 하나 시켰습니다.
리허설이 시작됩니다.
출연자분들은 오프닝 영상을 못 보시잖아요.
Classmate 중에는 재주가 많은 분들이
그치?
네, 그래서 볼 수가 없어요.
계십니다.
공연 시작될
어,
오프닝 영상을 우리 최재환 씨께서 만들어
때문에 그 뒤에 있어서 볼 수가 없어요.
오케이.
주셨는데요. 함께 빠른 속도로 보시죠. 출연자들이 모두 나와 있고요. 그리고 우리가 뮤지컬 클래스를 시작하고 오늘에 이르기까지의 그 과정이 아주 요약해서 잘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이 멋진 오프닝 피피티를 만들어준 최자한 씨입니다. 삶이라는 것이 그렇지 않나요? 기쁘고 즐거울 때도 있고 재밌고 신날 때도 있지만 괴로워서 원망스러울 때도 있고 힘들어서 주저앉을 때도 있습니다. 곁에 있는 사람이 너무 사랑스러울 때도 있고 바로 옆에 있는데도 한없이 멀게 느껴질 때도 있습니다. 전쟁같이 바쁘고 쫓기는 일상에 숨막힐 때도 있습니다. 의 삶의 무게가 한없이 무겁게 느껴지는 때도 있습니다. 어떤 때는 너무 무서워서 앞이 캄캄하고 떨렸습니다. 힘들어서 소리 지르고 싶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내 옆을 둘러보았습니다. 아직 꿈과 희망이 있었습니다. 혼자인 줄 알았는데 든든한 친구도 있었고요. 가슴 깊이 사랑하는 사람도 있었습니다. 잠깐 잊고 살았습니다. 내 안에는 언제나 나를 일으켜주는 음악이 있었다는 것을 이천이십삼 년 유월의 어느 저녁 우리는 만났습니다. 저마다의 이야기와 노래를 가지고 그렇게 각자의 꿈을 담은 노래를 찾는 구십구 일간의 여정이 시작됐습니다. 모든 것이 새로웠습니다. 모든 것이 어려웠습니다. 그래도 이 악물고 배에 힘을 주었습니다. 힘들었을 것 같다고요? 힘들지 않았어요. 완전 누워서 숨쉬고 있었어요. 늘 기쁨과 즐거움이 가득했어요. 수도 없이 넘어지고 부딪히며 헤매던 구십구 일이었습니다. 하지만 한순간도 성공을 의심하지 않았습니다. 친구 같은 코치, 가족 같은 멘토가 있었으니까요. 진짜 배우분들과 함께했기에 오늘 이 자리에 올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 어떠세요? 정말로 훌륭한 멘트요. 그리고 또 피피티 솜씨 아니겠습니까? 이로부터 실전과 같은 리허설이 이루어졌습니다. 음향, 무대, 그리고 복장에 이르기까지 완전히 실제 공연과 같은 리허설이었습니다. 정말로 재미난 에피소드도 많았습니다. 앞으로 몇 부에 걸쳐서 여러분들께 공유드리겠습니다. 오늘의 마지막 무대 Can't Help Falling in Love 보내드리면서 권대욱티비 인사드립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나왔고요. 네, 미원님 나오셨고요. 이준우님, 이대수님, 최대한님, 네, 송대건님, 아유, 홍성윤님 나왔고요. 네, 김종식님 나왔습니다.
네.
와.
음.
<laughs> 자.
자, 이제 박수가 끊어지질 않네요.
<laughs>
굉장히 큰 선물 받으실 분들이에요.
연출 너무 좋았어요, 여러분들.
네.
네.
<laughs> 네, 오늘 정말 어, 이 많은 열 분의 오늘 아티스트들과 함께 저희가 무대를 꾸며봤는데 어떻게 저희 팀 중에 가장 막내 분의 솔직한 마음을 한번 들어보고 싶어서 어, 갑작스러운 인터뷰를 요청하겠습니다.
네.
네, 막내님. 네.
네, 제가 막내인데 어, 사실은 처음에 제가 제일 어리기도 하고 되게 나이대가 다양해서 걱정이 조금 있긴 했었어요. 근데 십오 주간 연령 불문하고 다 함께 어우러진 것 같아서 너무 좋았고 저희 배우님들도 저희 가르쳐 주시느라 너무 고생 많으셨고 <laughs> 십오 주간 행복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네, 저희 또 저희 큰형님 말씀도 한번 들어보는 거, 네, 의미가 있죠.
이름이 큰형님인 줄 알겠어요.
네. 아, <laughs> 네, 권대웅님.
근데 처음에 큰형님을 너무 많이 해가지고 권대웅님이십니다.
네.
예, 여러분 정말 반갑습니다. 오늘 그 새로운 저희들의 역사를 썼는데요. 아, 저도 뭐 지금 올해 칠십세 살, 아, 그런데 아, 그동안 이제 살다 보니까 하고 싶은 일을 제대로 못하고 살았죠. 지금 느끼는 것이지만은 여러분 하고 싶은 일이 있을 때는 절대로 주저하지 마시고 바로 시작을 하십시오. 저희 그 뮤지컬 The Cats, 오늘 집사람 저희 왔는데 집사람을 위해서 제가 사실 부른 노래인데요. 그 마지막 가사가 여러분 기억하십니까? Look, 보라, a new day has begun. 오늘부터 우리 모든 멤버들의 그리고 또 우리 배우님들 너무 고맙고, 어, 새로운 어떤 날이, 어, 시작되리라고 믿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말씀 너무 감사합니다.
네.
네.
네, 그러면 이제 우리 열 명의 예비 배우들과 아, 세 명의 뮤지컬 배우들, 나에게 총 열세 명이 마지막 곡, 아쉽게도, 아쉽게도, 네, 마지막 곡, 막 곡, 그렇죠.
공식적인 마지막 곡. 네, 네, 네.
준비를 했습니다. 어, 이 곡을 들으시면은요, 정말 사랑이, 사랑이, 사랑이 정말 많이 나오는.
네.
음.
그리고 중간 그 끝부분에 가면은 사랑하는 사람 이름을 외치게 됩니다. 내가 혹시 호명될까? <laughs> 좀 그 귀를 세우시고 어, 배우분들의 목소리에 또 귀를 기울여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뮤지컬 All Shook Up에 나오는 Can't Help Falling in Love 이 곡을 마지막으로 들려드리겠습니다.
꿈에도 상상 못했어. 그러나 다시 사랑에 빠지네.
네 옆에 남아있는데 이렇게
홀로 사랑할 수밖에.
어둠 속에서
젖은 별처럼 세상 속에서 너만 빛나는데.
전부 다 줄게. 알 수 없이
그대를 사랑해.
권대욱티비 화이팅!
화이팅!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 사랑해.